심 대변인께서는 지금 상임위는 정하셨어요?
네. 아직 상임위를 정하지 않았고요. 근데 뭐 지원은 각 당선인들로부터 1지망, 2지망, 3지망은 이렇게 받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임위 결정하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교섭 단체잖아요.
네. 네.
저희들이 원내교섭 단체가 아니잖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상임위 결정은 교섭단체 대표들 간의 협상을 하고 최종적으로 국회의장이 명을 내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비교섭단체 그 당선인들은 의원들은 자기가 가고 싶은 상임위를 못 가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네.
가장 대표적인 게 노회찬 대표입니다.
아, 예전에.
예, 원래 2004년에 갔을 때 재벌들이랑 싸우겠다 해서 정무위 지원하시고 보좌진들도 정무위로 다 꾸렸어요.
네.
근데 당시에 두 당이 너 한번 골탕 좀 먹어봐라.
네.
아우, 연 먹어봐라 할 뻔했네.
아. <laughs> 큰일 날 뻔했네.
골탕 좀 먹어봐라.
<laughs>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laughs> 라고 해서 법사위로 보내버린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법사위 생활을 시작을 하셨고 그때 아 저도 법조 가족입니다.
활약이 대단하셨는데.
뭐 서울구치소에서 얼마, 청주교도소에서 얼마 <laughs> 이런 말씀을 하셨죠.
예. <laughs> 맞아, 맞아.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정무위나 환노위 뭐 이런 쪽을 원래는 사실은 법사위나 그 과방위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법사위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임은정 당선인이 차규근, 조국, 신장식 이렇게 넷이 있는 데서 저희들 법사위 굉장히 아니, 박은정, 임은정이란다.
네. 네. 아, 박은정 당선인.
<laughs> 은정이 하도 많아서.
저기, <laughs> 참고로 임은정 검사님 저희 구독자세요.
<laughs> 아 그러시군.
지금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아 임 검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법사위 치열하겠네요 했더니 박은정 검사님께서 실력대로 가는 거죠.
예. <laughs> 아, 세다.
한마디. 그래서 이건 도저히 안 되겠구나.
아, 세다, 세. 예.
그다음에 과방위가 조금 제가 보기엔 조금 이상하다.
예.
하나 과학기술하고 그다음에 하나는 정보통신이 같이 붙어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물론 비슷할 수도 있는데 언론, 그러니까 방송 쪽하고 과학기술 R&D와 언론개혁을 같이 해야 되는 곳입니다. 말을 하자면.
어려워요. 이상해.
예.
예.
근데 우리 이해민 당선인 같은 경우 나는 R&D 예산이 깎이는 걸 보고 미국에서 편도 티켓 끊고 한국으로 왔다.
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과방위를 <laughs> 주장하기가
아니, 방송 관련해서 언론은 진짜 전문가신데. 예.
그래서 제가 뭐 전문가일 건 없고 그냥 피해 당사자일 수는 있는데 그래서 지금 언론 관련돼서는 이해민 당선인과 모든 일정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력이 두 배다.
네.
저와 이해민 당선인이 같이 하겠다. 근데 저는 당에서는 가장 싸움이 크게 벌어질 곳으로 가달라.
네. 아, 보내달라.
그냥 아니 당에서 그렇게 저한테 요구를 했어요.
가달라. 아, 예, 예,
그래서 아니 저는 정무위나 환노위, 정무위 가서 재벌들이랑 싸우고 싶기도 하고 환노위 챙기고 싶은데 제일 싸움이 치열한 곳으로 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아니 거기는 박은정 검사님이 잘 싸울 거니까 비교섭은 둘이 또 못 가요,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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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위로 가야 되겠네. 아, 한 명씩밖에 안 돼.
한 명씩밖에 못 가니까.
예.
그래서 정무위나 과방위 또는 정무위나 환노위 또는 가장 전투가 치열한 곳으로 당이 배치해주는 곳, 예, 당의 명을 따르겠다.
예. 가야 된다. 예. 네, 뭐 당인이니까. 근데 어디 가든 잘 싸우실 것 같아요. 뭐 왜냐하면 현안이 너무 지금 뭐 대통령 어제 기자회견한 내용만 보더라도 현안이 너무 많아서 어딜 가든 이슈는 차고 넘친다.
아유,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말씀 나온 길에 어제 대통령 기자회견 상당히 많은 국민들께서 그래도 뭔가 다른 거 다 떠나서 김건희 여사 수사에 협조는 하겠다. 또는 채해병 특검법 뭐 조건부라도 수용하지 않을까 기조였어요. 그런데 싹 다 거절한 셈이 됐습니다. 오늘 뭐 도하 모든 언론 조간 신문들이 두 특검 모두 거부했다 이렇게 일면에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규원 대변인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제 기자회견.
저도 뭐 당사에서 그 대변인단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시청을 했는데요.
네, 네,
뭐 예상대로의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기대가 없다 보니까 뭐 딱히 실망할 일도 별로 없고 그냥 제가 그 보면서 한 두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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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안데르센이라는 그 동화 작가가 쓴 벌거벗은
네,
임금님.
임금님, 그리고 뭐 요새는 잘 많이 안 쓰는 말인데 눈이 멀쩡한데 잘 못 보는 청맹관이, 이게 다 그 원인이 뭔지를 국민들은 다 알고 계신데 혼자만 모르시고 계신 게 아닌가 그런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3년이나 더 남았는데 이거를 좀 인내하고 감내해야 되는 국민들께서 얼마나 신산하실까 착잡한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임금님, 예, 아, 예, 네, 네, 예, 예, 예. 뭐 총평 들어보겠습니다. 짧게 하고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우리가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요.
그 역주행하면서 정책 방향은 옳은데 국민들과 소통이 안 되네.
네.
왜 자꾸 사고가 나지?
아, 예, 예,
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지금 역주행하고 있거든요. 정책 방향, 국정 기조를 바꾸라고 하는 것이 국민들의 요구인데, 아이고 방향은 옳은데 제가 소통이 부족하니 소통하는 척 해드릴게요.
예, 네.
이런 거 아니냐. 방향을 바꾸라.
그렇죠.
근데 그걸 바꿀 생각이 없어요.
네,
그러다가 보니까 조금 더 뭐 세세히 들어가야 되겠지만 지금 뭐 의료 이런 거나 최근에 이제 그 라인 사태나 이런 걸 보면 무정부주의자인가?
네, 네.
검찰주의자인 줄 알았더니 무정부주의자 아닌가, 대통령이.
<laughs> 아, 그러네. 네, 국경이 없어요.
<laughs>
그냥 우리 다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정해져 있어요.
예.
어제 제가 외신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게 미영푸일.
딱.
딱 그렇게만 질문권을 줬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 그 김어준의 뉴스공장인가요? 거기서 이제 공개한 내용을 보니까 뭐 무슨 자유자재로 질문권을 주었다라고 대통령실이 설명을 했지만 실제로 김수경 대변인 책상 위에는 기자 얼굴과 <laughs> 각자 이름과 질문 배정 내용이 적혀 있더라. 그러니까 다 짜놓은 거다. 실제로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진보 언론 지난번에 한 번도 없었다 하니까 한겨레 하나 껴놓은 거고요. 조중동 가운데 최근에 세게 정부 비판하고 있는 동아 빼버렸고요. 지상파 중에 MBC만 질문권을 안 줬습니다.
예, MBC만 뺐더라고.
예, MBC만 딱 뺐어요. 예. 그리고 보면 특혜도 있어요. 조선일보만 두 번 줘요. 신문조선, TV조선. 종편에서 채널A, JTBC 질문 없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 좀 더 받겠습니다 해가지고 일종의 찬스 개념으로 TV조선 한 번 더 챙겨주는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는 꼼꼼함. 많이 연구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하나하나 근데 어제 나온 내용 가운데 fact-checking이 좀 필요한 대목이 있어서 이규원 그 전직 검사시니까 이것 좀 여쭤볼게요.
예, 예. 예, 예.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 이종섭 장관 피의자였는데 호주 대사 임명 왜 했냐, 출국금지 알고 있었냐 이렇게 기자가 물었거든요. 그랬는데 출국금지는 인사검증하는 정부기관에서 알지 못한다. 그거 알면 유출하면 형사처벌이다. 그리고 소환하지 않는 사람을 출금 거는 경우는 잘 없고 반드시 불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본인도 오랫동안 수사 업무를 했지만 이렇게 두 번 연속 연장하면서 소환하지 않았다? 이거 이해하기 어렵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사실입니까?
출국 금지 관련해서는 또 우리 이규원 <laughs>
출국금지. 일각현.
그게
<laughs> 김학의 사건의 예, 주인공이세요, 이분이.
대변인이 하실 말씀이 많아요.
제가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요.
<laughs>
제가 출국금지 관련해서는 본의 아니게 국내에서 거의 최고 전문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laughs>
<laughs> 출금 전문가. <laughs>
예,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도 뭐 수사 많이 해본 입장에서 그 대통령이 말씀하신 바가 잘 이해가 가지 않고 전혀 와닿지가 않습니다.
네. 네.
출국금지라는 건 기본적으로 수사 초기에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게 공수처가 출국금지를 이렇게 아주 빨리 한 것도 아닙니다. 이 사건에 있어서는 좀 이게 주요 장소에 대한 압수수색하고 나서 뭐 그 무렵쯤에 출국금지를 그 전후로 한 것 같은데 그거를 몰랐다는 게 좀 잘 이해가 가지 않고, 그리고 뭐 출국금지도 법무부에서 결정하는 것이고 인사 검증도 1차적으로는 법무부에서 하고 있는데,
네. 네. 인사검증단이 법무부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몰랐다는 게 잘 이해가 가지 않고, 적어도 장관은 이렇게 두 부서가 다르고 설사 뭐 약간 뭐 칸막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장관은 보고를 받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네.
좀 주요 피의자 이게 그리고 단순 고발건이 아니라 그 초기부터 수사 초기부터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많이 그 언론 등을 통해서 노출이 되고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한 생명이 희생된 사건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걸 어떻게 그냥 단순 고발의 경우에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인사 검증을 통과할 수 있다, 뭐 임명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어제 저도 이제 관련해서 이게 사실인가 해서 뭐 여러 갈래로 취재를 해봤는데 일단 법무부에서 주요 인사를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검증하는데 과태료, 범칙금, 세금 체납, 출입국 관련해서 문제 특이사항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가지고 당연히 보고하고 민정수석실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민정수석실이 없다 하더라도 그 일종의 이제 대통령실, 과거에는 BH 보고자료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올린다는 거고, 관련해서 전직도 검사장 출신 제가 정치인에게 여쭤봤더니 출금은 원래 해제할 때 알려주는 거야. <laughs> 누가, 아니 출금 먼저 해놓고 당신 출금됐어요 하면 누가 수사 협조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사자는 당연히 알기가 힘들죠. 통보 유예를 하기 때문에 알기가 힘들지만 적어도 그 인사 검증하는 쪽에서는 당연히 체크가 됐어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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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걸 몰랐다 대통령이.
아니 법무부에서 인사검증도 하고 법무부에서 출국금지도 최종적으로 주체잖아요.
예.
그럼 법무부 안에 무슨 뭐 왕좌의 게임에 무슨 얼음 장벽이라도 각 부서 간에 칸막이를 그렇게 쳐놨습니까?
예. 예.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근데 대통령이 어떻게 기자회견을, 대국민 기자회견을 하면서 전 국민 또는 공무원들은 최소한 다 봤을 거 아닙니까? 그럼 공무원들이, 일반 공무원들, 평범한 검사들 다 아는 내용을 대통령이 이거 뭐 한 거예요? 속인 거예요? 어떻게 봐야 돼요?
그 뭐 그분께서 어떤 뭐 팩트에 근거해서 이렇게 말씀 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실은 이제 가장 이 초보적인 그 출입 금지를 놓쳤다면 만약에 그 일부러 뭐 그게 아니라 놓친 거라면은 그 시스템에 중대한 장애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국가 시스템에.
그러니까 그 장벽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왕좌의 게임 <laughs> 야인이 넘어들지 못하게 하는 500km짜리 장벽이 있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네. 예. 예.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사실은.
예.